안녕하세요. 김아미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번째 발표입니다. 다들 지금쯤 조금 피곤하실 것 같아요. 피곤하실 것 같은데 앞에서 시간을 많이 오버를 하셨으면 저는 한 5분만 하고 끝내려고 그랬는데 다들 시간 너무 잘 지켜주셔가지고 한 10분에서 15분 발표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이 세션의 주제가 학생 생활과 문화잖아요. 근데 사실 저희가 수행했던 연구는 개념 연구입니다. 디지털 시민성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 그리고 지금 그런 개념을 바탕으로 봤을 때 교육은, 디지털 시민성 교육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가, 그렇다면 교육 방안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봤던 연구인데, 사실은 지금 아이들에게 디지털 시민성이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주제이기 때문에 이 세션으로 분류가 돼서 들어오지 않았나 싶어요. 지금 여러분들 그 일정 안내표 보시면은 그 각 주제별로 목차 그 번호 쪽수가 나와 있거든요. 97쪽을 보시면 저희 그 연구 요약본 보실 수 있고요. 말씀드린 대로 저희 연구는 디지털 시민성 개념을 확정하고 교육 방안을 제시하는 연구인데, 이걸 다 소개하기에는 오늘 시간이 너무 짧기 때문에 디지털 시민성의 개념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개념을 이야기하면서 아이들을 면담하고 그들의 의견을 들었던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좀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디지털 시민성이라는 것이 익숙하면서도 낯설은 용어일 것 같아요. 디지털 시민성 중요하지. 요즘 뭐 가짜뉴스도 많다고 하고 cyberbullying도 있다고 하고 온라인 혐오 현상도 심하다고 하는데 디지털 시민성 참 중요하지. 그렇지만 이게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 사람마다 말하는 게 다 다르고 이렇게 개념이 딱 잡혀있지 않을 때 어떻게 교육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그 어려움에 대해서 현장에서 이야기를 되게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그 개념을 한번 같이 확정을 해보고 그 개념에 따른 교육을 어떻게 할 것인지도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의견을 모았습니다. 디지털 시민성이라는 것이 사실은 아이들 대상으로 중요한 교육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저희한테도, 기성세대인 저희한테도 상당히 중요한 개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발표회에 계시면서 카톡 쓰시는 분들 있으셨을 거고, 집에 가면 유튜브도 보실 거고, 밴드도 하실 거고, 카페에도 들어가실 거고, 여러 가지 디지털 생활을 우리가 하고 있는데 이때 시민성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좀 다 같이 고민해 봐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아주 어렸을 때를 떠올려 보면 처음으로 학교를 가기 시작했을 때 부모님께서 학교 가면 선생님 말씀 잘 듣고 길 건널 때 손 꼭 들고 차 조심하고 친구들하고 친하게 지내고 싸우지 마라, 이런 얘기를 해주셨던 기억이 있는데, 디지털 세상에 처음 발을 디는 아이들에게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해줄 수 있을까, 디지털 세상에서는 어떤 것을 어떤 행동을 어떻게 하라고 해야 할까, 그것에 대해서 좀 같이 고민을 해보는 연구를 좀 꾸려가려고 노력을 했고요. 오늘도 그런 자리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지금 우리가 디지털 시민성에 대해서 많이 고민해야 되는 지금이 되게 적기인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이 약간 문화의 전환기라고 볼 수가 있고 기존 문화하고 새로 등장하고 있는 문화가 만나고 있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디지털에 아날로그와 디지털을 함께 사용했던 디지털 이민자라고 말하는 그 기성세대와 디지털 네이티브라고 말하는 학습자와 공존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런 시기에서 우리가 디지털 시민성이 무엇인지 좀 바로 잡아야 될 이유가 있고요. 특히 디지털 환경은 우리가 다 짐작할 수 있겠지만 되게 상업적인 기반을 가지고 있고 경제적 이익에 되게 휘둘리는 그 방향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시민성이 무엇인지를 잘 구축을 하고 디지털 사회에 우리가 단순히 소비자가 되는 것이 아니고 거버넌스를 만들어갈 수 있는 참여자가 되도록 교육이 좀 역할을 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잘 안 보이실 텐데 실제로 그 연구를 시작했을 때 이게 2019년 5월 1일 포인트로 만든 자료인데요. 디지털 시민성이라는 키워드로 언론 보도를 조사했을 때 그 빈도수를 나타내는 표거든요. 실제로 좀 그 개념이 좀 등장하기 시작한 건 2003년, 2002년, 2000년대 초반에 등장하기 시작해서 마지막에 보시는 게 이제 2018년부터 그 수가 급격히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에 떨어졌던 거는 2019년 초반이었기 때문에 떨어진 것 같은데 디지털 시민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빈도수도 상당히 늘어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연구 방법에 대한 것인데 실제로 디지털 시민성의 개념을 규정한 여러 가지 연구를 보면서 어떤 약점이 있을까, 우리 연구가 가지는 차별성이 무엇이 있을까를 이야기를 했고요. 문헌이나 언론 보도를 기반으로 개념을 도출을 해내고 여기에 좀 추가적으로 저희가 관심을 기울였던 것은 학생들 자신의 경험을 디지털 시민성 개념을 규정하는 데 포함을 시켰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디지털 세상에 되게 적극적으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은 지금 학생 세대라고 할 수가 있는데 어른들이 디지털 시민성은 이런 거야 라고 말하는 것과 아이들이 디지털 시민성은 이런 게 아닐까라고 말하는 게 차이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같이 좀 반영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연구를 진행했고 보고서를 보시면 알겠지만 연구 그 2부라고 할 수 있는 그 뒷파트에는 교육 현황을 분석하는 데 상당히 공을 많이 들였습니다. 저희가 규정한 개념을 기반으로 2015 개정 교육과정의 성취 기준이나 평가 방안이나 교육 방안을 보면서 어디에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지 그리고 어떤 내용이 추가되어야 할지를 조금 도출을 하려고 했고요. 정책 문서와 교육 사례를 보면서 교육 방안을 좀 도출하려고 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오늘 다루지 못하겠지만 관심 있으신 선생님들께서는 보고서를 꼭 한번 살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상정하는 디지털 시민성은 저 네 가지가 저희의 출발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시민성이 확장된 개념이기는 하나, 시민성이 단순히 그 똑같은 개념이 디지털로 옮겨간 것이라기보다 디지털 세상이기 때문에 생겨난 개념이 있고 그 개념과 시민성은 서로 비선형적으로 영향을 준다라고 저희는 이해를 했고요. 시간적인 유동성을 지니고 변화하는 개념으로 보았습니다. 디지털 시민성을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여러 가지 이제 규정하는 연구들이 있는데 그 연구들의 서로 내용이 다를 수밖에 없는 큰 이유는 디지털 환경 자체가 변화했기 때문이거든요. 디지털이라고 말할 때 우리가 이해하는 방향이 달라지기 때문에 제가 지금 디지털 시민성은 저희는 이런 거라고 생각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것은 차후에 또 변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진화하는 개념이 될 것이고요. 어린이와 청소년 당사자의 경험과 인식이 매우 중요한 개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이제 그래서 변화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시기별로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가 시기를 좀 나누기 위해서 언론 보도를 통해서 디지털 시민성이 언제 왜 제기가 됐고 그리고 뭐라고 말했고를 분석을 했는데 보시면 97년, 2002년, 2008년, 2016년, 2018년이 되게 중요한 시기로 나오고 있었습니다. 1997년에 디지털 시민이라는 용어가 처음으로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때는 이제 전자정부에 참여하는 시민이라든지 전자투표를 할 수 있는 사람 이런 이야기로 등장을 처음 하게 됐고요. 논문에서 좀 다루게 된 건 2002년이었는데 여기 계신 분들은 다 기억하실 것 같은데 2002년 월드컵이 있었고 그리고 효순이 미선이 그 추모가 있었고 그런 식으로 이제 인터넷을 기반으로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한 걸 처음으로 경험한 게 2002년이었기 때문에 그때부터 좀 학술적으로 연구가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2008년에 그 소고기 수입 반대 시위 같은 경우에는 되게 실생활과 밀접하게 연계된 사회운동이었고요. 그때는 조직화된 사회운동이라기보다 커뮤니티 기반으로 여기 우리 만나서 시위를 하자 이런 식으로 커뮤니티 기반의 실생활과 연계된 임시적인 집단들이 활동하는 정치운동을 보인 게 2008년이었고 2016년은 여러분들 다 기억하시겠지만 탄핵을 촉구하는 그런 촛불 시위가 일어났고요. 가짜뉴스 같은 그 화제, 그 주제들도 이야기가 많이 됐습니다. 2018년에는 스쿨미투 운동 같은 것들로 온라인상에서 아이들이 사회 참여를 하는 모습까지도 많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런 그 사회 시민 참여 이벤트의 변화는 사실은 테크놀로지와 사회의 변화와 맞닿아 있습니다. 이를테면 초반에 우리가 1기, 2기, 3기로 이제 나눴는데 초반에는 정보화 사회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때는 광대역 인터넷이 막 보편화되기 시작됐던 시기이고요. 그리고 2000년대 중반에는 2007년에 애플에서 스마트폰 아이폰을 내면서 그게 되게 획기적으로 미디어 환경을 많이 바꿨거든요. 이게 일상화된 모바일 폰 그리고 개별적인 그 미디어를 가지고 있는 지식경제 사회가 2기라고 본다면 3기는 알파고, 인공지능, 빅데이터를 얘기하는 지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시기별로 나누어서 보았을 때 디지털 시민성이라고 할 때 디지털의 의미와 디지털 시민성에서 강조하는 강조점이 변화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1기에는 디지털 도구로서 많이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가 온라인을 쓸 수 있는 것, 컴퓨터를 쓸 수 있는 것, 아니면 뭐 온라인으로 참여할 수 있는 것, 학교 안에서도 컴퓨터를 활용하는 교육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했다면 2기에서는 디지털 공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어떤 뭐 커뮤니티 안에서 활동을 하는 것이라든지 SNS를 활용하는 능력, 1인 미디어 같은 이야기들, 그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면서 능력과 태도에 초점을 맞추게 되고, 지금 우리는 어떻게 가고 있냐면 디지털 사회로 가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 디지털 사회에서는 디지털 시민성을 소양이자 권리, 디지털 권리라는 말로 표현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디지털 사회라는 개념을 사실 저는 잘 이해가 안 됐었어요. 처음에 연구를 진행할 때 저는 이제 디지털 공간을 이야기하는 SNS를 이야기하는 이쪽에 많이 머물러 있었는데, 전문가 자문을 할 때 그분이 어떤 얘기를 해주셨냐면, 아침에 혹시 계란 드시고 오셨냐고, 먹었다고 그랬더니 계란 하나가 우리에게 오기까지 이게 다 아날로그만 올 것 같냐, 이 닭들을 관리하고 그것을 분류하고 그것을 배송하고 우리가 받아보는 이 모든 그 절차 안에 디지털 테크놀로지는 아주 많이 들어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회는 지금 디지털 사회로 전환됐다고 볼 수가 있고, 이 안에서 디지털 시민성이라는 것은 단순히 그 능력이나 접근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권리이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이런 식으로 개념이 변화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교육 방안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사실은 문헌들을 분석해 보았을 때 디지털 시민성을 인지, 정의, 행동의 영역으로 나누는 것이 우리가 교육에 적용하기도 좋고 문헌들도 많이 이야기하는 방향이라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문헌 분석을 시작을 했고요. 보고서에 보시면 이제 각 1기, 2기, 3기에 따라서 인지적인 영역, 정의적인 영역, 행동적인 영역에서 무엇을 문헌들이 강조해 왔는지를 정리를 해놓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3분밖에 안 남았다고 돼 있기 때문에 아이들의 얘기로 조금 넘어가서 좀 얘기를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실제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디지털 시민성을 이야기할 때 어른이 이렇다라고 말하는 것 말고 아이들이 이야기하는 경험을 좀 이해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중학생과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초점 그룹 면담을 진행을 했고요. 그때 물어봤던 건 이제 어떤 미디어를 사용하니, 디지털 미디어. 근데 그때 그냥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것 말고 우리가 커뮤니티라고 말할 수 있을 만한 디지털 공간으로 이야기할 수 있을 만한 걸 어떤 걸 사용하는지, 각 그 공간의 특성은 무엇인지, 그리고 cyberbullying, 가짜뉴스, 온라인 혐오 발언, 사칭, 국민청원, 사회참여 같은 디지털 시민성을 이야기할 때 나오는 그 이슈들에 대해서 어떻게 경험을 하고 있는지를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위 상황들을 목격했을 때 아니면 경험했을 때 바람직한 디지털 시민은 어떻게 행동해야 된다고 생각하니, 그런 것들을 물어보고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이거는 하나의 사례예요. 아이들이 많이 이런 거 경험했어요. 이런 건 우리가 되게 익숙해요 라고 말했던 주제가 사실은 허위 정보, 온라인 혐오 발언, 사칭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상당히 많이 경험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혐오 발언을 목격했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디지털 시민이라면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를 물어봤을 때 신고한다가 아이들이 되게 많이 얘기했던 부분인데, 신고도 그냥 하면 안 되고 나중에 가해자가 발뺌할 수 있으니까 스크린샷을 꼭 모아놔야 된다. 이런 것들이 이제 행동으로 이야기했던 거고요. 그런데 이런 행동을 할 수 있기 위해서는 그것에 기반이 되는 지식과 가치 태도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지식은 무엇이었냐면 혐오 발언인지 아닌지를 판단해낼 수 있는 능력이었어요. 이게 혐오 발언이라고 할 수 있는가에 대한 그 기준이 모호하다라는 이야기를 해줬었고, 사실은 아이들이 많이 했던 디지털 시민은 어떻게 행동할 것 같아? 라고 물어봤을 때 보였던 재미있는 양상 중에 하나가 공식적인 행동을 얘기하고요. 비공식적인 행동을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디지털 공간이라는 거는 익명성을 보장하는 게 어느 정도에는 익명성을 보장하기 때문에 일탈을 허용하는 특성이 있어요. 이거는 아이들의 특성이 아니고 디지털 공간 자체의 특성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이버 공간에, 저 아이가 이야기한 것처럼 사이버 공간에서는 어느 정도의 욕설도 의견 표출이라고 보기도 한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욕설로 볼 것인가, 무엇을 혐오 발언으로 볼 것인가에 대한 판단 기준이 모호해서 이거를 잘 하는 능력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발화자의 의도를 파악해야 되는데 파악하는 방식으로 그 사람의 계정에 들어가 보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이 사람이 평소에 어떤 이야기를 하는 사람인가? 이 사람은 그냥 이때 감정에 욱해서 말을 한 것일까? 아니면 평소에 이런 혐오 발언을 많이 하던 사람일까? 그런 것을 판단을 한 후 신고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가치 태도도 순간에 화가 나서 신고하는 게 아니고 공익을 위해서 한다라고 생각을 한다. 그러니까 바로 봤을 때 이건 너무 심한 발언이야. 신고, 신고. 이게 아니라 한번 이게 정말 혐오 발언인지, 그리고 이것을 신고하는 것이 공익에 기여를 하는 것인지를 생각을 해서 신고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군중 심리에 휘말리지 않는다를 되게 중요한 요소로 봤어요. 그 댓글이나 사람들이 어떤 포스트에 반응을 보일 때 대다수가 이렇게 말하면 그걸 우르르 따라가기 쉬운데 그것을 따라가지 않고 휘말리지 않는 가치와 태도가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했던 그 디지털 시민성의 행동, 지식, 태도는 문헌들이 이야기했던 내용과 상당히 좀 차이가 보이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디지털 시민의 모습, 아이들이 말했던 것 중에 제가 기억에 남는 거 세 개를 가져왔는데요. 사이버 불링을 목격하거나 어떤 포스트의 악성 댓글이 지나치게 많이 달리는 걸 목격했을 때 그 흐름을 바꿀 수 있는 효과적인 댓글을 작성해서 분위기 전환을 도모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도 이제 뉴스 기사 같은 걸 보면은 베스트 댓글 뭐 있고 댓글이 쭉 달리잖아요. 사실은 아이들이 하는 얘기로는 처음에 어떤 댓글이 달렸느냐가 아래 댓글에 영향을 많이 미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 댓글에 기레기 이런 거를 기사라고 쓰냐, 만약에 이런 게 달렸다라고 하면 그 아래에 이건 참 도움이 되는 기사입니다라고 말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군중 심리가 형성이 돼서 쭉 댓글이 달리게 되는 걸 목격을 하게 되는데 그게 너무 심하다라고 판단이 됐을 때 그 분위기를 전환하는, 끊어내는 댓글을 쓸 수 있어야 되고, 그 댓글이 너무 공격적이라기보다 되게 약간 재치 있고 자기에게 상처를 주지 않는 그런 방향으로 하는 게 중요하다. 흐름을 바꾸는 댓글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거는 댓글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어떤 cyberbullying이나 온라인 혐오를 봤을 때 목격자로 끝나지 않고 그것을 방조하지 않고 그것에 대해서 발언하고 목격하고 개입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아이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제가 시간이 1분이 지나서 이렇게 이제 아이들의 목소리를 반영을 해서 저희가 디지털 시민성의 개념도를 작성을 해봤습니다. 행동을 하는 것이 중요하죠, 시민성에 있어서는. 그런데 그 행동이 인지와 정의가 기반이 되는 행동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인지 요소, 정의 요소가 기반이 된 행동으로 디지털 시민성을 표현을 할 수가 있고, 지금 두 번째 네모는 지금 현재 보이고 있는 모습들이라면 아래는 이렇게 변화해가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개념이 진화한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좀 더 오랫동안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이미 시간을 많이 넘쳐가지고 일단은 질의응답 쪽으로 넘겨서 이야기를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